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게임을 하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항상 폭력만 뻔하게 할까요?
4, 3, 2, 1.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
와, 안 되면 제가 해도 돼요.
네.
오른쪽에 겐지 혼자인데? 겐지 물자.
메이 메이 메이.
메이 있네? 좆됐네? 윈스턴 힐 좀 되나? 맥크리 혼자 있는데.
거점 들어왔어요. 메이, 아우, 메이.
메이 포커싱이 안 되나? 모이라 보는 중, 모이라 보는 중. 트레님 저 무는 거 좀 같이 물어줄래요?
메이 짤. 겐지, 겐지.
그래, 컷. 겐지 물자. 어디 갔지? 위에 있네? 버려, 버려, 버려.
겐지 왼쪽 빠졌어요, 겐지.
죽지마. 겐지 반피. 겐지 필. 겐지 저기 위에 창문에 들어갔다.
거점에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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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아, 지금 눌렀는데.
아, 메이 올라왔어?
형들 안 돼도 최대한 비비자. 아예 없어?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출격 준비.
모이라 컷. 형들 아직 못 와?
다시 한판 해보자고.
더 힘들어. 그냥 메르시 해.
제가 보살펴드리죠.
디바 형이나 트레 형이 나랑 좀 같이 움직여줘야 되는데. 너무 따로 움직인다. 다음 턴에 가자.
비상 탈출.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우리 메카 못 탔다. 가자, 가자, 가자.
루슈 짤.
5대6자. 앞에 호그 왼쪽에 있거든? 호그에 부조화 좀, 호그에 부조화 좀, 호그 물어, 호그.
아, 벽, 벽.
아하.
호그 짤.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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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나이스.
디바님 뒤에 메이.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메이 짤.
메이 궁 빠졌다.
아, 나이스. 들어가요, 들어가.
디바가 궁 먹었다. 나이스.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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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가자, 거점 가자.
겐지.
컷.
루슈.
루시 먹으러 가자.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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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필.
호그, 호그. 호그 개피.
빼자, 빼자, 빼자. 안 돼, 안 돼.
오른쪽으로 와요, 애들.
확인. 비트도 조금 빼면서 싸워, 좀 빼면서 싸워.
비트 썼어요. 2층에 많아요, 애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카 파동.
겐지 개피거든, 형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루시오 보는 중, 컷. 모이라 볼래, 디바 형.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메이 잡아줘요, 메이.
메이 보자.
메이 짤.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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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기상 탈출.
나이스.
이게 우리를 보호할 겁니다. 점수 1대 0.
눈 크게 뜨고 잘 보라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5, 4, 3, 2, 1. 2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공격력 증폭.
우리 파라 있으니까 왼쪽에서 싸워보자. 겐지 올라왔거든?
방어 매트릭스 탐지. APM 좀 위협.
메이 혼자 있는데? 모이라 잡자, 모이라 잡자. 모이라 반피, 모이라 거점에 있거든.
당신의 능력이
와, 이게 녹네.
제가 보살펴드리죠.
거점에 모이라랑 맥크리. 안 되면 빼, 안 되면 빼. 호그 낚시한다, 오른쪽에서. 최대한 왼쪽으로 가. 우리 지금 나뉘었거든? 같이 가야 돼.
공격력 증가.
따로 가면 안 돼. 우리 맥크리 죽겠다. 아나 나올 때까지 들어가지 말자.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근데 힐 딸리는데 그거 들어가면 안 되지.
방어 매트릭스 전개.
이러면 쟤네 한 7, 80까지 줘야 돼.
울트라
겐지 이제 나왔거든. 아니, 우리 아나 물렸어. 아니, 다 오른쪽에 있는데 아나 왜 왼쪽에 있었어. 빼자, 빼자, 빼자. 뒤로 와.
아나님.
빼, 완전히 빼. 아, 그니까. 넘어왔는데 님이 왼쪽에 있으면 우리가 커버를 못 해주잖아. 디바 나오면 가자, 디바 나오면.
이건 사기야.
호그 낚시한다.
비포드 브레이크. 전방 보호막 공격 아니야. 총알 하나도 놓치지 않아.
밟아야 되거든.
날 못 막아.
왜 자꾸 따로 잘려, 형들. 안 돼, 그러면. 호그 잡을 필요 없어. 그냥 앞으로 가면 돼.
점수 1대 1.
그 좁은 데 있는 호그 잡으려다 떨어져.
일로 하세요.
그럼 디바 형 너무 나랑 따로 노는데?
세게 해치워버리자.
그럴 거면 내가 호그 할게.
치료를 시작할게요.
5, 4, 3, 2, 1. 3라운드.
아니요, 그냥 이렇게 가요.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다 따로 가요, 지금.
뭐, 솜브라 있다, 왼쪽에 솜브라 있다. 제발 따로 좀 가지 마라.
애들 오른쪽에 많아요.
메이 지금 빙벽 치려고 대기 탄다.
오른쪽에 많아요.
디바가 들어가서 빙벽 좀 빼줘. 밑으로 나와, 그렇지. 들어가자.
바일벤.
솜브라 끌. 솜브라래, 모이라. 뭔데? 모이라 어디 있는데?
디바님 안에 들어와. 디바님.
루슈 반피. 나이스 둔피. 메이 빙벽 빠짐. 모이라 컷.
아직 죽기 힘들다고.
이거 줬냐? 날 왜 줘?
아, 용이 내가 됐다. 우리 거였지? 미안.
근데 컷.
너 건 줄 알고 살으라고 준 건데. 왠지 조금 점프해봐. 오른쪽에 뭐 있어요? 저 2층에, 오른쪽
솜브라 오른쪽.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2층에 호그.
비트도 조금 빼면서 하자. 우리 하나 죽겠다. 아하. 모이라, 아, 솜브라 컷.
아, 왜 해킹 존나 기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메이 P1이거든? 메이 컷.
리퍼 나왔다. 솜브라 빠지고 리퍼. 앞으로 가지마. 리퍼한테 따요.
전방 보호막 공격 전환.
메이 반피거든? 나 갈고리 없다 지금. 리퍼 컷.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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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전방 보호막 공격 전환.
넌 강해졌다.
수고했어 형들.
뭐야.
최고의 플레이.